일 그만둬. 어디야? 누구랑 있어? 어제 누구랑 있었어? 휴대전화 줘봐. 확인해볼게. 그 옷 입지 마. 최근 교제폭력에서 이어진 강력범죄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경찰이 교제폭력 사건에 스토킹 처벌법을 적용해 예방조치와 처벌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사경찰 1분 안전학습 진행자 모범희입니다. 최근 관계성 범죄가 급증하여 사회에서도 교제폭력 범죄 대응을 위해 노력하는 만큼 군에서도 사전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사전 예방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취약 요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인 관계에서 상대를 존중하기보다 통제, 소유의 대상으로 인식하는 등 잘못된 관계 인식으로부터 범죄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갈등 상황에서 가까운 연인 사이라는 이유로 상대방에 대한 감정 조절 및 의사소통이 부족하여 충동적 행동이 증가하거나 연인 관계라는 이유로 과도한 간섭 등 초기 신호에 대해 쉽게 간과하여 주위에 알리지 않고 혼자 감내하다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교제폭력 범죄의 예방대책은 무엇일까요? 먼저 교제폭력은 다툼이 아닌 범죄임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부대에서는 연인으로 인한 개인의 고민 불안이 전달되지 않도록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강구해야겠습니다. 또한 연인과의 문제로 감정 기복 등 작은 신호를 인지하면 개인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보고하는 시스템 정착을 통해 지휘관 심과 상담 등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교제폭력, 더 이상 연인과의 사랑 싸움이 될 수 없는 범죄입니다. 이상 군사경찰 1분 안전학습 진행자 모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